네. 확인 8번이고요. 이차함수 y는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에서 a, b, c의 부호를 알려줬습니다. 그래프 꼭지점은 제 몇 사분 위에 있는지 구하시오. a, b는 숫자다 라고 나왔는데요. 우리가 지금 그래프를 보고 나서 a, b, c의 부호를 판단하는 것의 반대적인 문제죠. 그러면 각각의 뭘 의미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우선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다. 각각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나왔습니다. 이것도 잘 확인하셔야 돼요. 뭐 습관처럼 당연히 여기가 A가 나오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. A, B, C의 위치를 다시 한번 살펴보신 다음에 우리가 배운 거랑 똑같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A가 0보다 크다는 것은 그래프 유형이 아래로 볼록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요. B가 0보다 작다는 것은 여기 두 개를 비교해야 됩니다. 비교해서 서로 부호가 다르죠? 다르면 뭐한다? 오른쪽이다. 5다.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C가 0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Y축과 만나는 점이 X축 아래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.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. X축 그리고요. Y축 그리겠습니다. 쭉 그려보고요. 우선 선생님이 아까 왜 오른쪽을 그렸냐면 우리 오른쪽이 정해졌기 때문에 축은 바로 오른쪽에 있습니다. 이렇게 축을 딱 그려주고요. C는 X축과 만나는 점이 바로 밑에 있대요. 그쵸? 그 다음 아래로 볼록이다 싶으면 축이 여기 있기 때문에 꼭지점도 여기 있겠죠? 얘랑 비교해 봤을 때는 이런 식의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혹은 그래프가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 거 두 가지인데 축이 여기 있는 건 이거밖에 없죠. 그래서 이쪽 두 개 중에서 하나 뭘 지워야 된다? 얘를 지워주면 됩니다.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그래프가 나온다. 맞습니까? 꼭지점은 어디 있습니까? 바로 여기 있죠. 꼭지점은 바로 여기에 있다. 그래서 몇 사분면, 제 몇 사분면에 있냐? 제 4, 4분면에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. 별로 어렵진 않은데 그래프 그리는 게 익숙하지 않은 학생들 같은 경우는 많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. 그렇죠? 아래로 볼록이다 그러면 여러 가지 형태가 있겠는데 우선 C가 0보다 작다 라고 나오죠. C가 0보다 작은 아래로 볼록은 바로 이렇게 두 개가 있다. 그렇죠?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우리 축이 오른쪽에 있다. 그러면 여기 축은 왼쪽, 여기 축은 오른쪽. 그렇죠? 그래서 두 가지 그래프를 찾아보면 얘는 A가 0보다 크고 C가 0보다 작고 A가 0보다 크고 C가 0보다 작은데 뭐한다? N은 B가 A랑 반대부호 이렇게 되고요. N은 B가 어떤 게 같은 부호. 이때 바로 이게 바로 이 조건이고 여기서 이 조건은 여기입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이 그래프 두 개를 통해서 그래프 두 개를 그릴 수가 있는데 A와 B의 부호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것까지 확인했습니다. 되셨죠?